마일민의 즐거운 생활입니다. 콩콩물 마요네즈를 만들겠습니다.
이게 뭔지 말도 안 해주고.
콩콩물 마요네즈 만든다 했는데,
근데 밑에 있는 게 뭔지 말도 안 해주고, 붓는 게 뭔지도 말도 안 해주고.
계란. <laughs> 계란.
뭔데요, 엄마? 말을 해줘야지.
이거는, 계란 2개에, 식용유 한 컵, 예, 한 컵 이빠이 좋크로 부었습니다.
네. 한 컵.
식용유 한 컵 부었습니다. 그럼 이 콩콩물, 고물 2스푼 넣고, 콩가루 2스푼 넣고, 그 다음에 설탕 한 숟가락 반 정도 넣고, 그 다음에 식초 한 스푼 정도.
콩가루. 네.
이래가 한 번 더 돌리겠습니다.
자,
그럼 깨소금 2스푼 완성되었습니다.
이렇게 간단한가요?
아, 네, 맞습니다. 그럼 사라다를 해 먹을 때 싱거우면은 소금 조금 더 넣고, 시게 먹고 싶으면은 식초를 좀 더 넣으면 됩니다.